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전시관 개관식을 이십사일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새마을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환경자원화시설 화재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주민 간담회를 십칠일 개최했습니다. 마을 내 유휴 공간을 지역 주민을 위해 공유하는 학습 모임 공간인 우리 동네 마을 배움터를 소개합니다. 원룸 공동화 대응 방안 보고회를 이십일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아이티 수도 예스구미 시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전시관 개관식을 이십사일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새마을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엔 이철우 경북지사, 장세용 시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김덕수 사물놀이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경과보고, 표창패 수여, 테이프 커팅, 내빈들 전시관 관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새롭게 단장된 전시관은 일 층엔 북카페, 미디어 아트를 감상할 수 있는 미디어 큐브, 이 층 새마을운동 태동관과 삼 층 새마을운동 역사관은 첨단 전시기법을 구성해 그 시대 생활상의 변화를 한눈에 알 수 있는 교육체험 공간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전시관을 중심으로 글로벌관, 새마을광장, 야외 둘레길, 한마음 공연 등이 있어 문화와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환경자원화시설 화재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주민 간담회를 십칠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매립장 화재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과 화재 발생에 따른 송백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건의사항으로는 매립장 내에 보관되어 있는 폐목재, 폐가구류 등의 향후 처리 대책, 주변 지역 세계리 주민 수건사업 추진, 주민 지원사업 건의 등입니다.
보통 이
우리 시는 예산 삼십억 원을 투입해 매립장 내 보관되어 있는 폐가구류, 폐목재류 등을 전량 처리할 예정입니다.
마을 내 유휴 공간을 지역 주민을 위해 공유하는 학습 모임 공간인 우리 동네 마을배움터를 박윤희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놀이도 인문학이다. 너 자신을 알라는 주제로 민속놀이인 비석치기, 딱지치기 등을 직접 해보며 어릴 적으로 돌아가 옛 추억에 빠져보기도 합니다. 쉽게 접할 수 있는 수채 물감을 이용해 수채 기법을 도자기 페인팅에 접목시켜 도자기 핸드 페인팅으로 초벌 기물에 들꽃 그리기를 하며 나만의 그릇을 만드는 즐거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 엄마, 아내로 바쁜 주부들이 평소 배우고 싶었던 캘리그라피 기본체의 문장 쓰는 방법을 배우고 책갈피, 엽서 만들기 등을 만들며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수업받고 있는 모습은 마을 내 유휴 공간을 지역 주민을 위해 공유하는 학습 모임 공간인 우리 동네 마을 배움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갑갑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시민들을 위해 마을 배움터를 운영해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뭘 한 가지를 뭐 배운다는 게 참 어, 어쩌면 이렇게 호기심으로라도 이렇게 그런 면도 있지만 좀 두렵고 그랬는데 어, 배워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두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너무 재밌게 이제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인원이 제일, 제일 빨리 모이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가까이 있으니까 또 알고 보면 다, 다 아시는 분들이니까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고, 그것도 좋은 점은 시간을 조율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배우는 사람과 저와 조율을 하고 또 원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수업 프로그램을 맞춰서 수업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지정된 마을 배움터에서는 청년과 직장인, 시니어까지 다양한 대상을 위한 상반기 평생학습 및 인문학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네 개소를 추가 지정해 현재 총 열여섯 개소의 마을 배움터가 선산읍, 고아읍, 형곡동, 인동동, 선주 원남동 등 곳곳에 지정 운영되고 있습니다. 마을 배움터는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상시 학습 공간으로 학습 공간 공유를 통해 평생학습 및 인문학 프로그램 지원으로 지역사회 평생학습 문화를 조성해 누구나 집 가까이서 학습할 수 있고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인문학 사랑방이 되고 있습니다. 마을 배움터를 통해 동네별 평생 거점 학습을 발굴하고 지원해 마을 배움터가 주민들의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성화되길 기대해봅니다. 구미시정뉴스 박윤희입니다.
원룸 공동화 대응 방안 보고회를 이십 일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부시장 주재로 열린 이번 대책회의에선 원룸 공동화가 야기할 수 있는 각종 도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구미형 원룸 지역 새로운 탄생의 목표 아래 Old, New, Environment 삼 대 전략과 십 대 주요 과제를 추진합니다. 기존 원룸 재정비를 통한 공실 최소화 유도, 신축 규제 강화 및 기존 원룸 지원으로 구축 경쟁력 강화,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행정지원 체계 시스템화를 구축합니다.
앞으로도 구미시는 구미역 원룸 재탄생을 위해 부시장을 단장으로 원룸 밀집지역 공동화 대응반을 편성해 수시로 진행 상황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일 명품 대구 경북 박람회가 이십일일부터 삼 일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서른 개 기관에서 참여한 이번 박람회는 사람 중심의 스마트 미래, 선도도시 구미를 주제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일자리 경제도시 구미를 부각시키고 올해 개최되는 제백이 회 전국체전을 홍보했습니다. 또한 지상 뉴매틱의 코로나 바이러스 살균 공기 정화기 전시와 엘에스비의 푸드 쓰리디 프린터 전시 등 구미가 자랑하는 강소기업의 주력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품을 전시해 알리고 이벤트 행사 등 예년보다 다양한 볼거리가 준비돼 알찬 박람회가 됐습니다. 장세용 시장은 이십 일 고아읍 신촌리 모내기 현장을 방문해 농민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모내기 현장을 격려하기 위해 방문한 장세용 시장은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구슬땀을 흘리며 모내기에 한창인 농가를 방문해 직접 작업에 참여하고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모내기한 품종은 일품벼로 재배기간이 짧고 쌀이 투명하며 밥맛이 좋고 최고 품질 벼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한편 구미시의 올해 벼 재배 계획 면적은 육천오백오십삼 헥타르로 유월 중순경 모내기가 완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십팔 일 경북도청에서 열린 이천이십 년 정부합동평가시상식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구미시는 경북도 내 시부에서 우수상을 수상해 상사업비 오천만 원, 포상금 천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성과관리 업무평가에서 정부 합동평가 지표를 반영하고 정기적인 보고회와 부서 점검을 실시하는 등 정부 합동평가의 실적 향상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전하는 동네 뉴스입니다. 원평 일동에서는 이십삼 일 행복한 보금자리 만들기 사업으로 선정된 가구를 방문해 낡고 곰팡이 핀 벽지와 장판, 조명을 교체하는 등 어르신이 쾌적하고 편히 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송정동에서는 이십 일 새마을 남녀협의회 원래회의에서 행복한 보금자리 만들기 사업, 복맞이 경로행사, 저소득 가구 지원 사업 등 현안 사항에 대한 토의가 있었습니다.
도계면에서는 지난 삼월에 파종해 약 삼천육백 평으로 조성된 유채꽃밭이 따사로운 햇살을 맞아 도계면을 샛노랗게 물들이며 주변의 하얀 나비와 꿀벌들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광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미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